세상은 불공평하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어가거나 걷기밖에 못하는데 또 어떤 사람은 달리거나 날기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주어진 환경이나 상황 등이 다 천차만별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기가 날 수 있는 사람인지 걸을 수 있는 사람인지 어떤 사람인지 잘 알지 못합니다. 여기서부터 크게 두 가지 유형이 나옵니다. 하나는 날 수 있는 사람을 부러워하고 포기하는 유형, 또 다른 하나는 남들이 무엇을 하든 본인 일을 꾸준히 하는 유형. 둘 중 후자의 길을 걸어야만 본인이 어떤 능력이 있는지 날개를 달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혹은 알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저 하고자 하는 일을 꾸준히 한다면 어느새 처음 장소가 보이지 않을 만큼 거리가 벌어져 있을 것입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마세요. 본인은 기어갈 수밖에 없을지라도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세요. 저는 교회를 다닙니다. 가끔 저에게 성경책 그거 이스라엘 역사를 왜 들으러 가냐고 묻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항상 그거는 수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에게 토끼와 거북이 같은 동화책을 왜 읽게 합니까? 거북이가 이겼다는 스토리는 딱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속의 교훈, 즉 중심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의 모세가 홍해를 가르는 스토리를 본다면 성경은 그저 베스트셀러일 뿐입니다. 그 안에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유튜브나 쇼츠 등 짧은 시간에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그러한지 사람을 볼 때도 어떠한 일을 할 때도 너무 일차원적으로 접근하는 경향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사람은 단순한 구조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중심을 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과녁의 중심을 맞춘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일을 하든지 과녁의 중심을 맞추려고 노력하세요. 생각의 질이 달라지고 하루하루가 배움의 연속일 것입니다. 제 주위에 연애를 참 잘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헤어지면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사람을 만나고 옆에서 보면 참 예쁘게 연애를 합니다. 이렇게 연애도 예쁘게 잘하는 사람들을 관찰해보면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자존감이 높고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생각해보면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저는 저를 너무 과소평가하고 늘 생김새가 어떻고 성격이 어떻고 하면서 제 자신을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지 남들도 저를 어려워하는 것이 보였습니다. 지금은 제 자신을 더 사랑하려고 노력합니다. 다른 사람을 좋아하기 전에 자기 자신과의 연애를 노력해보세요. 분명 자존감이 상승하고 남들이 보았을 때도 굉장히 매력이 넘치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오래 알고 지내다 보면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을 때가 있습니다. 즉 말하지 않아도 아는 깊은 관계가 됩니다. 하지만 표현하지 않으면 마음까지는 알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웃는 얼굴로 만나서 걱정, 고민 없는 것 같던 사람도 한번 진지한 대화를 하면 서운한 것이나 화나는 순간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는 사랑 같은 감정적인 부분을 표현하지 않으면 관계가 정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끄럽다고, 우리 사이에 무슨 그런 말까지 하냐고 하지 말고 마음을 자주 표현하세요. 현재의 관계에서 더 깊은 관계로 이어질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공감을 바라고 공감을 해주지 않으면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이라고 쉽게 판단합니다. 하지만 경험하지 않은 일에 대해 공감하기에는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쉬운 예시로 떡볶이를 먹은 경험이 없는 사람은 그 맛을 공감하기 어렵지만 라면은 먹어봤다면 라면을 먹어본 사람들과 공감이 매우 잘 될 것입니다. 물론 경험은 없지만 그 자리에서 관심을 가지고 이야기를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감을 요구하여 받기는 어렵습니다. 결론은 처음부터 공감을 드러내지 말고 관심을 이끌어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야기를 하는 목적이 공감이 아니라 당신과 친해지고 싶다, 그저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가 된다면 공감되는 부분은 저절로 발생할 것이고 사람을 쉽게 판단하는 일도 줄어들 것입니다.